이번에는 하나님의 인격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알게 해주시는 세 개의 성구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2절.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히브리서 13장 16절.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요한복음 6장 40절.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인격은 지, 정, 의 이렇게 셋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다 아십니다. 정, 기뻐하실 수 있습니다. 의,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영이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도 만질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신 분이지만 우리 사람과 같이 형체를 갖고 계시지는 않습니다. 가르쳐주는 성구 볼까요?
요한복음 4장 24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도덕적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떤 성품일까요? 세 가지 성품입니다. 거룩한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의로우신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로마서 3장 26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사랑의 성품을 가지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어떠한 성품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까? 거룩입니다. 의입니다. 그리고 사랑입니다.